폐하께서 깨어나시기 전에 모든 것을 정리하시겠다 했다고. 성상폐하가 몸져 누운 지 며칠이나 됐다고 황후 전하께서 형부시랑을 몰아내려는 겐가. 원정황후가 형부시랑 김은부를 잡아들이고 그의 죄를 직접 신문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강감찬은 조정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가늠이 되지 않아 숨이 턱하고 막히고야 말았습니다. 궁궐에서 태어나 궁궐에서 자란 원정은 기품이 있는 황후로 현종이 잘못된 길을 가면 가감없이 자신의 소신을 밝히기도 하는 황후라는 것을 사람들로부터 들어 알았지만 현종이 오늘 내일 하는 와중에 느닷없이 현종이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호족 개혁안을 주도적으로 실행하고 있는 형부시랑 김은부를 죄인으로 대한다는 것은 감히 해서는 안 될 일이었기에 강감찬은 이번에는 현종이 아니라 원정황후를 막아서야 할 순서가 돼버렸어요. 만약 현종이 깨어나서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강감찬더러 개경 밖으로 나가라 한 것처럼 원정황후에게 크게 진노할 게 뻔할 것이고 이것은 가뜩이나 혼란스러운 고려에게 큰 악재로 작용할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고려 황실에 충성하던 호족들마저 모두 적으로 돌려버리고 있는 상황에서 내부 황실마저 분열이 일어나게 된다면 고려 조정은 아수라장이 되는 것인데요. 김은부에게 미운 감정을 갖고 있는 유진조차도 이 일을 밀어붙이는 것은 반역과도 같다 여겼기 때문에 판결을 내리는 일은 폐하의 권한이라면서 원정황후를 말리기까지 하였습니다. 만약 이대로 원정황후를 내버려둔다면 강감찬을 개경 밖으로 나가라 했던 것처럼 원정황후 또한 궁궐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될 수 있을 것이고 화살의 방향이 자기한테도 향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폭군과 성군을 모두 모시면서 조정에서 수십 년 동안 자리를 보전해온 노련한 여우 같은 재상 유진은 이번에야말로 몸을 사려야 하는 순간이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왔고 원정황후와의 끈을 잠시 내려놓아야겠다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진이 간과한 것은 원정황후는 이 정도로 물러설 사람이 아니었고 오히려 자기가 직접 김은부와 원성을 신문하겠다고 나서는 지경이 되었기 때문에 유진은 이러다가 현종이 깨어나면 어쩌나 불안함이 한계에 다다르고야 말았어요. 따라서 유진은 내관들에게 현종이 깨어났는지 아직 깨어나지 못한 것인지 매일 묻고 동태를 살폈으나 내관들은 유진에게 뭔가를 속이는 듯 이만 돌아가시라는 말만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진은 자꾸만 꺼림직하게도 현종이 말에서 낙마한 후 이미 정신을 차렸지만 그 사실을 숨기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바로 이 자리에서 성상폐하가 깨어나신 게 맞나 반드시 확인하고 돌아가야겠다 주장하면서 궁궐 앞을 서성이다가 황후에게 신문받으러 가는 원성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고야 말았습니다. 황후께서 일을 더 크게 벌리시는구만. 그렇게 원정황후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게 되었고 이 일로 인하여 현종과의 사이는 급격하게 나빠지고 말았어요. 원정황후가 예상했던 대로 원성은 원정황후를 봐도 두려움을 표하기는커녕 자기 또한 현종의 여인이라 당당히 말해 원정황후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어요. 내가 내 명주를 스스로 단축하는구나. 어디 감히 함부로 스스로를 황제의 여인이라 입을 놀리고 앉아있는 것이냐. 원정황후는 원성이 자신과 맞먹는 걸 보고 흥분하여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렸습니다.
너와 내 아비가 죽고 싶어서 환장을 한 것이냐, 고려 황실을 통째로 쥐고 흔들려는 것이냐. 평소 기품 있는 모습만 보였던 원정은 원성을 보자 이성을 잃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요즘 갖고 있던 불안과도 관련이 있었어요. 최근 현종과의 사이에서 사산아를 낳았고 그 뒤로는 임신이 잘 되지 않아서 매달 언제 또 다시 원자가 들어설까? 하루하루 불안하게 살고 있었으면서도 일부러 현종에게는 티를 내지 않았지만 이러다가 현종의 마음이 자기를 떠나버릴까 점점 더 두려워져만 갔거든요. 또한 원정황후가 유일하게 지키고자 하는 게 바로 고려 황실이기 때문에 모든 일의 우선순위를 고려 황실에 두고 있는데 최근 용손들의 씨가 마를 지경이라서 이러다가 용손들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아닌 일개 궁녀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후계자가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근친과의 결혼이 일상이었던 고려 황실에서 용손들이 평균 수명보다 일찍 죽거나 임신이 되지 않는 경우가 계속 발생하였기 때문에 원정황후는 이를 신경 쓰고 있는 상황으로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와중에 저는 이미 폐하의 여인이옵니다. 이런 저를 이리 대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라고 말하는 원성을 보고 있자니 원정황후는 마음이 무척 불편하였죠. 사실 지금까지도 현종은 원성에게 특별한 감정을 품고 있는 것은 맞았지만 그녀를 궁에 직접 불러들이거나 진짜 자신의 여인으로 맞을 생각까지는 아직 갖고 있지 않았어요. 원정황후가 사산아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황후가 신경 쓸 만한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았고 무엇보다 지금은 호족을 개혁하는 중대한 때라서 더 신경 쓸 일을 만들고 싶지도 않았죠. 만약 원정황후가 직접 현종에게 자기 말고 다른 여인을 품지 말아달라 한다면 그리 할 생각까지도 있을 정도로 현종은 원정황후를 특별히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하필 원정황후가 김은부와 원성에 죄를 묻는 날 현종이 깨어나게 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현종은 자기가 깨어났단 사실을 원정황후에게 알리지 말라 명합니다. 만약 원정이 김은부를 단순히 신문하는데 그치지 않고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간다면 내 절대 황후를 용서치 않으리다. 그렇게 현종은 잠에서 깨어난 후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비밀로 붙인 채 황후가 벌이는 일들을 낱낱이 지켜봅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고 김은부와 원성이 원정황후 앞에서 굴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현종은 참을 수가 없었고 결국 원정황후에게 직접 찾아가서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 진노하게 되었죠. 비록 원성을 궁에 들이려는 생각을 원래부터 갖고 있지 않은 현종이었지만 자기 때문에 원정황후에게 굴욕을 당하고 있는 원성을 보자 책임감이 느껴지게 되었고 이 일을 계기로 원성은 궁인 김씨가 되어 궁에서 현종을 보필하게 되는데요. 이후 천십육 년 현종 칠 년차의 원성은 훗날 덕종이 되는 장남 왕음을 출생한 후 영경원을 하사받게 된 반면 원정황후는 이 년이 채 지나지 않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십구 회 예고편을 바탕으로 고려사 기록을 참고하여 상상력을 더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